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지금 KBS가 시청료를 인상하겠다는 그 인상안을 KBS 이사회, 그러니까 KBS는 KBS 내부의 이사회에서 52%, 현재 시청료 2,500원을 3,800원으로 올리겠다는 그 내용을 이사회에서 의결이 됐습니다. 이사회에서 의결되는 건 자기네끼리, 자기네 조직체에 인상을 올리는 것이 자기네에게 이득이 되니까 이사회는 통과했지만 이것이 뭐 큰 의미나 확정이 됐다고 보기는 힘듭니다. 어쨌든 이렇게 KBS가 지금 인상안을 가지고 인상하기 위해서 추진하고 있는 이 과정에, 이 도중에 감사원이 KBS를 감사를 한 결과를 지금 정리 중인 것 같습니다. 1일 날 그 발표된 내용에 의하면 그 감사 결과 보고를 지금 정리하고 있는 것이다. 근데 감사원에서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본 내용은 무엇이냐? 1인당, KBS 임직원 1인당 휴가 보상비를 500만 원씩 그동안에 지급해왔다. 이것이 감사원이 KBS를 지금 감사하는 내용의 핵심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휴가 보상 수당을 과다 지급했다. 즉 지금 KBS가 적자 중임에도 KBS가 방만 경영을 해서 적자 중임에도 불구하고 임직원에게 휴가 보상비를 500만 원씩이나 지급해왔다. 그래서 이 방만 경영을 했다는 그 실질적인 실태가 드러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 KBS가 추진 중인 시청료 인상에도 아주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럽니다. 감사원은 지난해 12월 KBS에 대한 실질감사, 그러니까 현장감사라고 합니다. 이 현장감사는 3년에 한 번씩 하는, 그러니까 2017년도에 정기감사라고 3년 만에 정기감사를 한 결과입니다. 이게 뭐 누가 뭐 제보를 해서 뭐 불시에 그 감사를 한 것이 아니라 정기감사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정기감사에서 KBS가 방만 경영을 한 것 중에서 대표적인 사례가 임직원에게 휴가 보상 수당을 500만 원씩이나 지급을 했다.
이것이 감사의 핵심 결과 보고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정기 감사 결과 보고서는 이달 안으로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공개될. 감사원은 감사의 초점을 휴가보상 가다 지급이라고 하고, 중앙일보는 박대출 국회의원실에 요청해서 KBS로부터 받은 자료를 분석해 보면 KBS는 매년 임직원에게 500만 원의 휴가 보상비를 지급을 하고 있다고 그 KBS 자료를 받은 것을 박대출 의원이 중앙일보에 내서 중앙일보에서도 이 기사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휴가 보상 수당으로 지급된 돈이 2018년도에는 245억 원, 2019년도에는 221억 원이 지출이 됐다 합니다. KBS는 2018년도에는 585억 원, 2019년도에는 759억 원이 적자가 났습니다. 이렇게 적자를 내면서 직원 휴가 보상 수당으로 2018년도에 245억, 2019년에 221억 원을 지출한 것입니다. 1년에 500억, 700억 이상씩 적자를 내면서 이렇게 방만 경영을 하면서 시청료를 올리겠다. 이런 꼼수를 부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시청료에 대해서 자꾸 얘기를 하는 것은 이와 같이 국민의 세금으로 꼼수를 부리고 시청료를 올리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KBS의 문제에 대해서 자꾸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적자 경영을 하고 방만 경영을 하면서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 생각은 안 하고 꼼수 프로그램, 나쁜 프로그램을 만들기 때문에 제가 KBS를 계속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 따라서 이번에 감사 결과가 발표되면 수신료 인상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은 아마도 더욱 커질 것입니다. 더욱 커질 것입니다. 지금 2017년 감사할 때도, 2017년 감사 때도 KBS 직원 중 억대 연봉을 받는 상위직이 60%나 됐고, 그 중에서 74%가 보직 없이 체육관 같은 그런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 드러나 나와서 운동이나 하고 여론의 질타를 받은 바 있습니다. 근데 3년 만에 지금 감사원의 감사 결과에서는 500만 원씩, 임직원 500만 원씩 휴가 보직 수당을 줬다는 겁니다. 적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KBS 이사회에서는 2,500원에서 시청료를 3,800원으로 52%나 올리는 것이 KBS 이사회에서는 지금 의결이 됐지만, 이것은 방송통신위원회를 거쳐서 국회에 가서 국회에서 의결이 돼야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KBS는 KBS 내부에서조차 부정적인 여론이 있는가 하면은 국회에서도 여야 가리지 않고 한 목소리로 비판하고 있습니다. 국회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회, 이것은 수신료를 올리는 것을 통과시키는 소위원회죠. 소위원회에서 더불어민주당의 이원욱 의원조차, 더불어민주당의 위원장인 이원욱 의원조차 페이스북에 우선 시청료를 올리기 전에 공영방송으로서 책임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방송을 하는데 노력해야 된다. 수신료 인상은 여기서 멈춰야 된다. 과반 3분의 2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위원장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거는 시청료 인상은 물 건너간 것이죠. 그러니까 국민의힘 의원들은 말할 것도 없죠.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KBS는 지금 청와대와 민주당의 허락이라도 받았나? 허락이라도 받고 이사회에서 시청료를 올리겠다는 그런 의결을 했냐? 즉각 철회하라. 이렇게 비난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KBS 사장은 앞장서서 시청료 올리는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KBS 비판 안 할 수 있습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시청료 올리는 게 아니라 폐지 운동해야 됩니다. 우선 전기요금에서 합해서 준조세 형식으로 납부하는 이 법률안부터 뜯어 고쳐서 시청료 폐지 운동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